우리 함께 16절부터 31절까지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유덕한 여자는 존영을 얻고 근면한 남자는 재물을 얻느니라. 인자한 자는 자기의 영혼을 이롭게 하고 잔인한 자는 자기의 몸을 해롭게 하느니라. 악인의 삯은 허무하되 공의를 뿌린 자의 상은 확실하니라. 공의를 굳게 지키는 자는 생명에 이르고 악을 따르는 자는 사망에 이르느니라. 마음이 굽은 자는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행위가 온전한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악인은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나 의인의 자손은 구원을 얻으리라. 아름다운 여인이 삼가지 아니한 것은 마치 돼지코의 금고리 같으니라. 의인의 소원은 오직 선하나 악인의 소망은 진노를 이루느니라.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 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는 자는 자기에 윤택하여 지리라. 곡식을 내놓지 아니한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나 파는 자는 그의 머리에 복이 임하리라. 선을 간절히 구하는 자는 은총을 얻으려니와 악을 더듬어 찾는 자에게는 악이 임하니라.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는 자는 패망하려니와 의인은 푸른 잎사귀 같아서 번성하리라. 자기 집을 해롭게 하는 자의 소득은 바람이라. 미련한 자는 마음이 지혜로운 자의 종이 되리라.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보라, 의인이라도 이 세상에서 보응을 받겠거들 하물며 악인과 죄인이리요. 아멘. 우리가 살아가면서 양갈래 길이 있습니다. 대부분 이 두 가지 길에 속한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한 가지 길은 복이 있는 사람의 길이고요. 또 한 길은 악인의 길입니다. 이 두 길은 너무나도 정확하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시편 1편은 이 두 길에 대해서, 이 두 길을 각자 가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오늘 잠언의 11장의 말씀도, 아니 잠언이 통틀어서 결국 이 두 가지의 길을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11장 말씀도 이 두 길을 각자 충실히 가는 사람의 모습을, 양 갈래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되는 부분들이 복 있는 사람 그리고 악인의 길, 이 두 가지의 양갈래의 길 중에서 복 있는 사람의 길을 가는 사람만이 충실히 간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지만요, 아닙니다. 오히려 악한 길, 그리고 악인들의 길로 가는 사람들이 훨씬 더 그 길을 충실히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음을 우리는 삶을 통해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체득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두 길에 대해서, 이 두 길을 가는 사람들에 대해서 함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복 있는 사람의 길을 가는 사람들을 살펴보면요, 16절부터 보면은 덕이 있는 한 여자와 부지런한 한 남자가 그 길을 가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17절에 보면 인자한 자가 나오는데요. 이 인자한 자, 그리고 18절부터 21절까지는요, 공의를 뿌린 자, 공의를 굳게 지키는 자, 행위가 온전한 자, 의인의 자손이 이 복 있는 사람의 길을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보면요, 24절부터 보면은 우리가 구제에 관한 말씀이 나오는데요. 구제를 좋아하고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들이 복 있는 사람의 길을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7절부터는 선을 간절히 구하는 자, 그리고 의인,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혜로운 자가 그 길을, 복 있는 사람의 길을 가는 자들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시편 1편에 나오는 복 있는 사람의 길을 꾸준히 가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렇다면 또 반대, 악인들의 길을 가는 사람들이 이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거에 반대로 가는 사람들이 악인들의 길을 가는 사람들이라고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간단하게 이제 복 있는 사람의 길과 악인들의 길에 대해서 우리가 간단하게 좀 살펴봤는데, 이런 의문점이 하나 생겼습니다. 진지하게 이 말씀을 보면서 고민해봤던 부분들이 뭐냐면은, 우리 역시 이 두 가지, 복 있는 사람의 길과 악인들의 길을 가는데 이 길을 배웠지만 너무도 쉽게 우리가 이 두 길을 왔다 갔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복 있는 사람의 길을 가는 걸 당연히 알지만 우리가 늘상 이 길로 가는 거는 아닙니다. 복 있는 사람의 길을 갔다가 아니면 악인들의 길을 우리도 따라갈 때가 참 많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고 살아가면서 언제 너무도 쉽게 이 악인들의 길에 쉽게 빠지게 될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언제 이 악인들의 길에 쉽게 빠지게 될까요? 저는 오늘 말씀 24절부터 26절까지를 묵상하다가 이 질문에 대한 한 가지에 대한 대답을 찾게 되었는데요. 24절부터 26절까지는 우리 교회에서 꾸준히 하고 있는 구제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특별히 이 구제라는 것은 실상 지키기가 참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우리의 물질이 거기에 들어가기 때문에 실천하기가 어려운 게 바로 이 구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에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말에 동의하기 어려운 분들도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나는 구제 헌금도 꾸준히 내고 하는데 왜 구제가 어렵다라고 하냐라고 하면요, 이 구제라는 것은 두 가지가 필요한데 뭐 다른 헌금도 마찬가지겠지만 이 구제라는 것은, 이 구제가 어려운 이유는 지속성에 있고요. 또 한 가지는 내 인생에서 너무나 중요한 이 물질의 일부를 드린다라는 것을 결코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구제를 하는 게 우리가 생각만큼 쉽지가 않습니다. 특히나 대부분 구제를 실천한 분들은 아시다시피 모든 게 다 넉넉한 가운데서 드리는 분들이 많지 않습니다. 오히려 쉽지 않은 환경 속에서 쪼개고 쪼개서 이 구제라는 것을 흘려보내는 분들이 대부분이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는 구제가 너무나 중요하고 구제를 하게 되면 풍족하게 되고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가 된다라는 것들, 우리는 이 말씀을 보고 듣고 읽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실천하기가 너무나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실천하는데 지속성이 필요하고 우리의 가장 인생에서 가장 필요한 이 물질을 드려야 한다는 것, 그런 어려움들이 있기 때문에 구제라는 것을 실천하기가 실질적으로 어렵다라는 겁니다. 저는 여기에서 우리가 복 있는 사람과 악인의 길이 갈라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말씀을 듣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실천하는 데 구분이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듣기만 좋아하고 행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결코 복 있는 사람의 길을 가지 못합니다. 듣는다고 우리 자신이 변화되지는 않습니다. 물론 듣는 것은 모든 것의 출발점이 돼야 하는 것은 결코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진짜 복 있는 사람의 길을 가는 사람들은 듣고 그리고 그 말씀을 실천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누구나 여러분, 말씀을 듣고 실천하는 건요, 누구나 다 어렵습니다. 이걸 쉽게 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나 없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듣고 실천하는 것에 한 번 더 애써야 되고 한 번 더 기도해야 되고 한 번 더 노력해야 되고 정말 더 힘을 써야지만 그 말씀을 실천하는 데 더 가까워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여기에서 악인의 길과 복 있는 사람의 길을 나눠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성도 여러분, 복 있는 사람의 길을 가고 계십니까? 아니, 그 길을 가기 원하십니까? 말씀을 하나라도 실천하기를 애쓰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덕 있는 사람이 되고 근면한 사람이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인자한 삶을 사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공의를 굳게 지키는 사람이 되고 행위를 온전하게 하는 그런 수고를 마땅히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특별히 구제를 실천하심으로 풍성한 삶을 여러분들이 직접 경험해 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럴 때 우리가 자연스럽게 복 있는 사람의 길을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더더욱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우리가 이런 길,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대로 구제를 행하고 인자한 삶을 살고 공의를 굳게 지키는 것들, 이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은 알지만 이 길이 결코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누구도 이 길을 쉽게 가지를 못합니다. 복 있는 사람의 길, 우리가 생각만큼 이 길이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필요한 게 뭐냐면은 우리가 아까 했던 찬양대로 우리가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엎드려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절대로 이 길을 걸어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아까 말했던 대로 복 있는 사람의 길을 걸어가고 덕이 있고 근면하고 공의를 굳게 지키는 사람을, 이런 역할들을 하는 것을 단순히 배우는 것으로 끝난다면요, 이 잠언의 말씀은 말 그대로 처세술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면은 좋은 길을 갈 수 있는 인간적인 방법을 배우는 처세술은 잘 될지 모르겠지만 우리의 밑바탕이 뭐냐면 하나님 말씀을 경외하는 것, 결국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이 복 있는 사람의 길을 갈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들의 지혜, 이 잠언의 말씀을 통해서 가장 크게 배워야 될 말씀이다라는 것들을 분명히 기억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선을 간절히 구하면서 하나님의만 의지하면서 이 복 있는 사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공의로운 길, 복 있는 사람의 길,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허락하신 은혜로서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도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